심할 심자 이제 어찌됐든 이것은 뭐예요? 심하다 할 때 심자도 여기에 있으면은 대개 감자가 많이 돼. 감자 또는 짐자가 돼요. 여기에 있으면. 미음이 있으니까 미음이 들어갔죠.
네.
이게 심할 심자의 받침 미음이니까 미음이 받침이 따라간다고. 그게 원리라 원리.
네.
그냥 갖다 써봐. 감자. 딱 여기 썼어. 심할 심자예요. 이거 이미 했습니다. 이거. 흙토가 있어. 감자라고.
네.
어떤 감이야? 자, 심하게 뭘?
심하게 흙을
흙을 밟아. 사람들이 흙을 밟고 다니죠.
네.
흙은 견디죠. 아예 안 하잖아. 견딜 감자. <laughs> 견딜 감자.
견딜감.
<laughs> 자, 이게 심할 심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되고.
아.
네. 자, 여기 힘이 있어. 심하게 힘을 써.
심하게 힘을 쓴다.
심하게 힘을 쓰니까 그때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헤아려 봅니다.
헤아려.
헤아릴 감. 해봐요. 심할 심자 들어가야 되겠죠?
네.
심할 심자 들어갔어.
네.
말 두 자를 써. 말 한 말 두 말 할 때 말 두 자.
두
심하게 술을 한 마리나 먹을 걸로 짐작한다.
짐작. 짐작할 지.
짐작할 짐자입니다.